첫 번째로 예년 강수량의 두 배에 달하는 육백사십 밀리미터의 폭우가 쏟아진 청주에 계신 분입니다. 차가 완전히 물에 잠겼었는지 흙탕물이 가득 들어차 있는데요. 오늘 밤사이에도 충청과 남부의 국지성 호우 가능성이 있고 주 후반에도 다시 한번 중부의 장맛비가 집중될 전망입니다. 정말 더 이상의 피해 없도록 복구와 대비에 만전을 기해야겠습니다. 다음으로는 광안대교를 봐서 부산에 계신 분인데요. 전혀 다른 날씨죠. 며칠째 폭염, 웃음도 안 나오는 날씨. 실제로 오늘 오전 열한 시를 기해 부산은 폭염 경보로 강화됐습니다. 정말 웃기 힘든 날씨일만 합니다. 마지막 분은 찜통 더위에서 돌풍 소나기로 급전환 두통의 원인이라고 했는데요. 맞습니다. 지면이 뜨거울수록 대기가 불안정해서 갑자기 소나기가 쏟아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밤사이 충청 남부나 남부지방을 중심으로 시간당 삼십 밀리미터 안팎의 강한 비가 쏟아집니다. 많은 곳은 내일 아침까지 백 밀리미터 이상도 오겠는데요. 비구름이 좁게 발달하다 보니 그 외 지역은 폭염이 기승입니다. 동해안과 영남을 중심으로 내일도 삼십오 도 안팎까지 치솟겠습니다. 날씨 톡톡이었습니다.
네, 이상으로 뉴스 리뷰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운동할 때 반테린한다. 일상생활에서 반테린한다. 반테린 서포터. 반테린의 테이핑 기술로 생활 속 반복되는 움직임에 탄력을.
반테린을 경험해보세요.
그르릉. 바삭! 꼬깔콘 부비트랩!
바삭바삭 꼬깔콘 소리에 심장이 바사사사삭!
소리까지 맛있다. 꼬깔콘!
오십사 년 동안 사랑받는 것보다 더 놀라운 건 일반약 판매
주세요. 주세요.
주세요.
일 위라는 것.
아로나민 골드 주세요.
활성 비타민 피로회복제 아로나민 골드.
먹은 날과 안 먹은 날이 다르니까요.
하루 두 알로 경험해보세요.
간절한 꿈에 시원한 비를, 새로운 꿈에 힘찬 바람을, 모두의 꿈에 따뜻한 햇빛을, 행복한 대한민국을 위해 꿈을 키우는 틀, 대한민국 행복꿈틀 엔에이치농협.
귀는 피곤하니까 타이어는 더 조용해야 한다. Better always. Kumho Tire.
더 뜨거워지고 더 차가워지는 바람. 걱정되시죠? 에이스 윈도우. 바람 셀 틈 영 점 영영 퍼센트. 시안이 만든 에이스 윈도우. 바람 꽉 잡았어요.
스피드로 단독 취재, 획기적인 제품이 탄생했습니다.
이젠 걱정 없습니다. 새롭다, 빠르다, 스피드로.
심각해 보이는 현장입니다.
스피드로 제품 투하. 완벽 보수 스피드로.
기존의 포트홀 보수 시스템을 탈피한 포트홀 전용 긴급 보수제 스피드로. 이상 스피드로 현장이었습니다.
왜 악사가 자동차 보험료를 깎아주죠? 내 아이를 위해 안전운전 할 뿐인데.
안전운전하면 사고 날 확률도 줄어드니까. 악사 마이키즈 할인 지금 확인해보세요. 악사 다이렉트. 정수기의 능력은 어디까지가? 깨끗한 물, 투명한 얼음, 거기에 이탈리안 원두커피까지. 이게 바로 휘카페의 능력. 아이스 아메리카노가 정수기에서 바로바로. 커피 얼음 정수기. 휘카페. 여름엔 휘카페 청아이스.
살았네. 누렇도 살았네. 색깔 옷도 아, 살았네. 애기 옷도 음, 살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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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리고.
삶아 빤 듯 깨끗하게 산속의 표백제 유한잔.
유해진도.